한글씽씽.
달력을 읽어봐요.
달력. 우리 함께 달력을 읽어볼까? 일 년은 모두 열두 달이야. 일 년 중 첫 달은 일월이야. 일월. 일월은 추운 겨울이지. 일월이 지나면 이월이 돼. 이월. 이월은 일 년 중 가장 짧은 달이야. 봄이 시작되는 달은 삼월이야. 삼월. 봄이 오면 가슴이 두근두근 뛰어. 꽃이 활짝 피는 사월이야. 사월. 사월에는 예쁜 꽃이 가득가득 핀단다. 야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달은 오월이야. 오월. 왜냐고? 어린이날이 있잖아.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달은 유월이야. 유월. 난 여름도 정말 좋아해. 햇볕이 쨍쨍한 달은 칠월이야. 칠월. 칠월에는 맴맴 매미 소리도 들리지. 그 다음은 팔월이야. 팔월. 일 년 중 가장 더운 달이지. 가을이 오는 달은 구월이야. 구월. 구월에는 귀뚤 귀뚤 귀뚜라미가 울어. 시월이다. 시월. 시월에는 알록달록 단풍을 볼 수 있어.
십일월부터는 조금씩 추워져. 십일월. 겨울이 오려고 하는 거야. 일 년 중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야. 십이월. 십이월이 지나면 다시 새해가 밝아. 이렇게 열두 달이 지나면 일 년이 끝나는 거야. 한 달은 사 주나 오 주로 되어 있어. 어디 한번 볼까? 달력 제일 위쪽부터 차례대로 읽어볼게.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이렇게 한 달은 사 주에서 오 주로 이루어져 있어. 한 주는 전부 칠 일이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칠 일이 한 주야. 오늘이 무슨 요일일까? 오늘은 구월 십오일 금요일이야.
복습해보자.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laughs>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줘.